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성주 골프장에 주한미군이 처음으로 찾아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사드 발사 차량 2기가 오산기지에 도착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서가 있습니까? 구두 합의로 배치하는 겁니까? 부동산 하나를 거래할 때도 문서가 몇 장인데 한반도의 운명을 좌우할 결정을 구두 합의로 문서 한 장 없다는 것은 국익에 대한 배반입니다. 직무유기입니다.
사드 배치 결정에 관한 합의문이 있습니까? 두 나라 사이에 사드 배치 결정에 관한 합의문이 있습니까? 효력을 발생하는 문서입니까? 아무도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한미 간에 어떠한 외교적 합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외통부도 그렇고 그리고 국방부도 저희가 직접 전화 걸어서 확인해 봤는데 서면으로 확인된 그 어떤 합의도 없다. 구두 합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국방부 법무관리관실에 확인을 해봤더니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도대체 이게 조약도 아니고 뭐 협정도 아니고 뭐 기관 간 약정도 아니고 도대체 이런 무책임한 발언을 한다 그겁니다. 도대체 이 사드 문제를 결정하는 주관 업무 부서에서조차도 자기가 체결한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심지어는 서면 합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사드 도입을 구두로 이 중요한 국가적인 문제를 구두로 미국과 합의해서 도입한다. 이게 도대체 있을 수 있는 얘기냐 말이에요. 현재 어떠한 외교적인 합의가 없는 국방부의 독단과 전횡으로 이루어진 한미 간의 합의라고 하는 것, 이것은 원천적으로 무효입니다. 따라서 이런 합의를 가지고서 수십만 평의 땅을 줘야 되고 그리고 수백억이 될지 수천억이 될지 모르는 재정을 부담해야 되는 이런 것을 우리가 기정사실화 시켜주고 이것을 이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이거 완전히 어불성설 아니겠습니까? 이게 나라냐? 그렇죠. 사드 문제를 가지고도 이게 나라냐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전혀 법적 지위를 갖지 못하는 국방부 간의 그리고 소장 간의 합의, 이것은 불법으로 규정을 하고 애초에 인정하지 않고 사드에 대한 모든 논의는 원점에서 다시 시작돼야 되는 거고 그 결과는 곧 사드 철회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최악의 국정농단으로 안보와 국익, 국가주권이 심대하게 침해받고 있습니다. 박근혜 탄핵했던 국민들의 힘으로 불법적인 사드 배치를 철회시킵시다.